당대표로 장동혁 후보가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당을 이끌 새 대표에는 장동혁 후보가 선출됐습니다.
우리 국민의 힘이 이 대한민국을 구하고 이재명 독재 정권을 물리치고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하게 하는 길, 그거 하나만 남아있다.
오늘의 승리는 당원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주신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믿고 선택해 주신 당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든 우파 시민들과 연대해서 이재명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